오늘은 동사의 음편형에 대해 설명할게요. 음편형이란 동사의 보조용언 て와 で를 연결할 때 음을 편하게 내기 위해 변형한 형태를 말해요. 즉 書く에 て를 연결할 때 書く가 書い가 되는 것은 음을 편하게 내기 위해서예요. 동사의 て를 연결하는 이유는 요청, 허락, 진행, 상태, 금지 등을 표현하기 위해서랍니다. 일류 동사에는 会う, 待つ, 乗る처럼 어미가 う, く, 구로 끝나는 그룹, 書く, 泳ぐ처럼 어미가 く구로 끝나는 그룹, 死ぬ, 飛ぶ, 読む처럼 어미가 ぬ부무로 끝나는 그룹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話す와 같이 어미가 쓰인 형태의 동사가 있어요. 먼저 会う, 待つ, 乗る처럼 어미가 う, く, 구인 그룹은 어미를 모두 초금으로 바꿔 て를 연결하면 돼요. 예를 들어 会う는 会って, 待つ는 待て, 乗る는 乗て로 고치면 돼요. 그 다음 書く와 泳ぐ처럼 어미가 く, 구인 동사는 어미를 い로 바꿔 각각 て와 で를 연결하면 돼요. 예를 들면 書く는 書いて, 泳ぐ는 泳いで로 고치면 돼요. 한편 死ぬ, 飛ぶ, 読む처럼 어미가 ぬ, 부, 무인 동사는 어미를 응으로 고쳐 で를 연결하면 돼요. 예를 들면 死ぬ는 死んで, 飛ぶ는 飛んで, 飲む는 飲んで가 돼요. 話す와 같이 어미가 쓰인 동사는 어미 す를 し로 고쳐 て를 연결하면 돼요. 예를 들면 話す는 話して가 됩니다. 이류 동사는 어미 る를 삭제하고 て를 연결해주면 돼요. 예를 들어 見る는 見て, 食べる는 食べて가 돼요. 삼류 동사 食る는 食て, 吸る는 吸て가 됩니다. 불규칙적이어서 삼류 동사는 외워야 해요. 동사의 て나 で를 연결하는 음편형 고치기는 일본어 문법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므로 꼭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